그 내가 맡은 캐릭터는 자살을 한 캐릭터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벌써 세 번째 시간이고요. 이번에 모신 게스트는 이제 제 학교 동기 중에서 제가 또 정말 좋아하는 동생인데 오늘 재밌게 얘기 많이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 모셔봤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이 학번 스물한 살 김민서고요. 경영학과에서 연극 동아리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게스트분들 나오면 어느 자기소개에서는 어느 정도 하는 게 있는데 전 자기 엠비티아이를 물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좀 자기 생각이 어떤지, 나 정말 그렇게 살고 있나?
아, 아, 어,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피고요.
이런 거 어때요? 네.
아,
꽤 이엔에프피답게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엔에프피 하면은 강아지 같다. <laughs> 근데 제가 강아지라고 얘기하는 건 아닌데 그런 얘기를 들어요.
어. 어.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데
근데, 아, 근데 저도 뭔가 이해가 되긴 하는데.
그게 진짜 댕댕미.
아, 뭐 사람을 꽤 좋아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가끔 이 동굴에 들어간다는 말을 하거든요. 가끔 우울해지거나 그러는 시기도 저는 이것도 약간 어 내가 확실히 이엔에프피긴 한가 보다.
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가 들어가기 전에 아까 통성명도 우리 서로 다 했고 뭐 저랑 민서는 이미 친하고 이러니까 이제 이렇게 말을 좀 편하게 하면서 이제 좀 대화를 깊게 들어가 볼게요.
어, 어,
오케이. 음, 요즘, 요즘 어떤 거 하고 지내세요?
아,
요?
아,
아, 우선
요즘 뭐 하고 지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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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내가 연극 동아리를 한다고 아까 자기소개 때 말한 거는 한 불과 일, 이 주 전에 연극 준비하는 게 다 끝나가지고
어,
아,
어, 이번 일 학기 때 연극 동아리에서 연극 준비를 했었고 그걸 열심히 준비하고 이제 끝나서 요즘은 그냥 이제 아, 끝났다 이러고 놀고 있고.
뭐 그러면 정기 공연 같은 거를 한 거야? 아니면 준비를 한 건가?
음, 우리 한, 한 학기마다 한 번씩 공연을 하는데 이번 오월에 일 학기 공연을 했고 신입생으로 들어온 배우들이 이제 공연을 할 때 나는 스텝으로서 그 소품 같은 거 다 만들고 아니면 이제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좀 꾸미고 그렇게 무대를 좀 꾸미는 역할을 열심히 했던 것 같아.
어, 어, 어. 연극에 되게 열정을 쏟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연극에 빠, 빠지게 된 계기가 있을까?
아, 나는 근데 고등학교 때까지 연극이랑 인연이 전혀 없었어. 근데 이제 대학교 와서 그러니까 우리 동아리가 신입생을 대상으로 하는 공연이 있어.
어,
매번 매년마다 정기적으로 하는데 내가 그 공연을 보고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선배들의 모습을 보고 와 멋있다.
어, 어,
아,
그리고 이제 연극이 딱 너무 재밌는 거야.
그치.
어, 그리고 뭔가 어, 우리 동아리 사람들한테는 말 안 했지만 내가 하면 더 잘할 것 같은데?
어, 어,
<laughs> 아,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나가도 되는 거야, 이거?
어, 뭐 배우야, 배우로서 아니면 뭐 연출로서?
아 연- 연출로서
아, 연출로서.
음,
어,
아, 이런 구성 좀 아쉽다. 아, 선배들, 나 신입생들 뭐 하는 거야, 이걸.
아니, 아니, 이제 그거는 아무것도 모르는 <laughs> 시점에서 그렇게 생각을 했지.
어,
뭐 지금 다시 들어오고 생각하니까 막 전혀 어림도 없는 소리였고 선배들 정말 대단하신 분들인데 그 당시엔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런 어떤 그러니까 스무 살의 깡 <laughs> 그런 걸로 연극 동아리에 들어갔지.
어, 어, <laughs> 어.
오,
뭐 어찌 보면 프로 연극을 본 게 아니라 그
그치,
아,
경영대 동아리 안에 있는 선배들의 좀 연극을 보고, 어, 괜찮다.
그치,
약간 이걸 느낀 거구나.
그치, 그치,
그렇게 연극 빠지고 나서 약간 작년에 민서 생활을 보면은 여기가 지금 사무실이 대학로에 있잖아.
그치.
근데 여기도 나랑 한번 연극 같이 보러 온 적도 있고,
아, 그치, <laughs>
어, 진짜?
그리고 너 혼자나 아니면 그 다른 친구들하고도 되게 많이 연극 보러 다니잖아.
그치.
어때? 좀 연극 보면서 더 빠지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제 나는 연극을 보는 거는 사실 아까도 말했지만 크게 관심이 없었어.
어, 어,
근데 하다 보니까 또 관심이 생기는 거지. 그리고 그 내가 작년에 연극 동아리에서 배우로 연습을 하고 있을 때 우리 배우끼리 다 같이 단체 관람?
어.
어,
가서 다 같이 제대로 된 연극을 봤는데 사실 프로 연극은 그때 제대로 본 거 처음이었던 것 같아.
아,
근데 그때 보고 보는 것도 재밌는데?
너가 경영학과잖아.
그치?
언뜻 듣기로는 너희 과에서 이제 연극에 빠지게 되고 정말 프로 연기자가 되시는 분들도 있고 아직 내 직업은 이거다라고 판단은 못 하겠지만 진로적으로 전공이나 아니면 연극 쪽에서 뭐 생각하고 있는 게 있을까?
음. 사실 나는 아직은 그쪽으로 진로를 할 생각은 없긴 한데 같이 들어온 친구들, 동기들, 선배들 다양한 경로로 우리 동아리 들어온단 말이야.
어, 어,
진짜 연극이 너무 좋아서 온 사람도 있고 그런 예술적인 그런 게 있어서 온 사람도 있어.
어,
동기나 선배 중에서도 실제로 자기가 시나리오 쓰고 연출한 게 너무 좋아가지고 일 학년인데 벌써 자기가 쓴 극을 연출했던 애도 있고 선배 중에서는 직접 자기가 시나리오를 써가지고 공모전에 내가지고 좀 그런 거에 욕심 있는 선배도 있고 그런 사람들에 비하면 그런 쪽으로 열망이 크게 있는 것 같진 않고 고민 중이야.
뭐 여러 가지 역할을 해봤을 텐데 연극을 여러 번 올렸으면 너가 연극을 하면서 제일 매력 있었던 역할이 있었어?
음, 음, 음. 아, 확실하게 딱 말할 수 있는 건 내가 처음 일 학기 때 들어와서 했던 역할. 배우를 했었어, 그때. 그 당시에 나랑 완전히 다른 배역을 받았어. 난 사실 그때는 아예 다른 사람이 돼보고 싶어서 좀 그 배역을 하고 싶었거든.
어,
음, 음, 음.
막상 그 배역을 배정받고 나니까 너무 힘든 거야.
어,
아, 그치.
내가 받은 배역은 나를 포함해서 또 한 친구랑 같이 했어. 더블 캐스팅.
어.
음,
근데 그 친구는 되게 잘하는 거야. 근데 나는 그 친구의 어떤 그런 거를 따라가지 못하겠는 거야.
아,
감정선이나 이런 걸.
그치. 아, 물론 그 친구도 나를 이제 좋게 봐줬지. 서로 보완돼주는 측면도 있었는데 내가 볼 때는 그 친구가 나보다 훨씬 잘하는 거야.
어,
어, 그래서 그런 고민을 갖고 그 캐릭터를 분석하고 그렇게 하다가 결국 또 잘 안 돼가지고 연습하다가 선배한테 혼난 적도 있고 그래서 울었던 적도 있어.
음.
근데 나도 내가 울 줄은 몰랐는데 그때 울었고 지금 내 성격은 그 일 학년 당시에 내 진짜 내 성격과 내가 받았던 배역을 좀 적절히 융합된 성격으로 지금 좀 바뀐 것 같아서 그 내가 맡은 캐릭터는 자살을 한 캐릭터야.
어.
아이고,
어.
그러니까 근데 아니 그러니까 거기 나오는 캐릭터들이 다 자살했어.
<laughs>
어,
아, 그럼 뭐야?
어, 그러니까 자살한 뒤의 내용이야 우리는.
약간 사후세계 같은.
사후세계. 어.
어,
연출 선배가 지시한 게 있어. 그 너희 자살했으니까 유서를 써와라. 자기가 왜 죽었는지 자기 캐릭터의 삶에 몰입해서 자기 유서를 써오고 그거를 낭독하는 시간을 갖자. 엄청 부담되는 내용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내가 자, 그 캐릭터로서 내가 자살한다면 어떻게 자, 자살했을까 이런 걸 고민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처음 딱 자기 배역에 대해서 배정받은 배역에 대해서 캐릭터 분석을 해서 발표하는 시간을 가져.
음, 음.
연습 초반에. 그래서 그때도 아, 제 캐릭터는 이런 이러한 삶을 살아왔을 것 같고 이 연극 대본에서 드러나는 면모는 이런 이런 면모인데 사실은 내면에 이런 이런 고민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한 고민을 나누는 시간도 가져가지고 그 캐릭터에 대해서 굉장히 좀 파고들었던 것 같아.
진짜 그럴 수밖에 없었겠다는 생각이 든다.
어, 어,
유서 얘기만 들었는데도 내가 유서는 진짜 제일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몰입해야 되니까.
어. 그리고 사실 몰입은 나보다 더 많이 한 부원들이 있을 거고 나보다 더 열심히 한 부원들 물론 있을 건데 근데 영향은 내가 제일 많이 받는 것 같아서 <laughs> 그냥 내가 좀 스폰지 같은 사람이라 그런 걸 수도 있고.
어. 아, 진짜? 어. 음,
음.
음.
너가 갖고 있는 꿈이라든가 앞으로 하고 싶은 일 그런 게 있어?
내가 경영학과에 들어온 거는 돈을 많이 벌고 싶기 때문이야.
어.
아, 최고다.
이해한다.
어.
최고다.
최고다.
어.
나는 스타트업을 해서
어,
음,
기업 가치를 굉장히 많이 키우고 싶다는 당찬 포부를 가지고 입학했어.
음,
어,
막상 입학하고 보니까 <laughs> 내가 하는 건 연극인 거야.
어,
음,
어, 아, 뭐 그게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 어쨌든 다양한 경험을 해보다 보니까 아, 내가 갖고 있던 그 꿈만이 전부는 아니겠다.
어.
음.
어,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선배들 보면은 굉장히 다른 진로로 가고 연극에 더 빠져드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로스쿨로 가는 선배들도 많고 그렇다 보니까 그냥 지금 일단은 그냥 학교 다니면서 진로에 대해서 좀 찾는 시간인 것 같아.
음.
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 음.
너무 좋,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너가 살아가면서 너가 좀 가지고 있는 가치관 이런 건 좀 있을까?
일단 해보자.
어,
어, 연극도 사실 일단 해볼까?
일단 해보자.
하는 마인드에서 동아리까지 들어오게 된 거고, 그냥 뭐 공부하는 것도 일단 공부해볼까?
어,
하다 보면은 공부하다 보고 뭐 그렇게 되니까.
그냥 해볼까?
<laughs>
했는데 서울대에 왔어요.
어, 어,
아,
그렇진 않고. 아, 오늘 이 자리에 온 것도 그냥 아, 재호 형 정말 좋아하는 형인데 한번 찍어볼까?
아,
맞아.
<laughs> 어, 내가 하기 전에 뭔가 엄청 그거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시작하는 건 아니고
음,
어,
일단 부딪혀보는 스타일이라서.
음,
음.
음.
나도 되게 부딪혀보는 것도 맞고 여기 있는 친구들도 사실 이거 영상 찍는 것도 어찌 보면 부딪혀보는 거잖아.
그치.
근데 우리 되게 재밌게 잘하고 있거든.
음.
그래서 너도 그런 마인드로 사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음. 아, 그리고 가치관이라고 해서 또 떠오르는 말이 있는데, 내가 지금까지 걸어온 모든 일련의 과정들은 어떤 의미로든 나한테 영향을 미치고 있잖아.
음,
근데 난 거기서 최대한 많이 배우려고 하고 있어. 서울대 경영학과에 오니까 정말 좋은 친구들이 많고 정말 좋은 형들이 많고 좋은 누나들이 많고 배울 점이 정말 많아.
어, 어,
사실 처음에는 시샘이 났는데 아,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멋있는 거지?
어.
<laughs> 나는 왜 이렇지?
<laughs> 너,
<laughs> 어, 왜 이렇게 저 사람은 착하고 sweet하고 배려가 넘치고 어, 자기 관리도 열심히 하고 그런 것 같은 거야. 좀 말하자면 삶이 빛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거야.
음,
어,
부럽다.
음,
어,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좀 배워보자는 생각을 했어. 그래서 그냥 시샘하고 질투하는 것보다는 그들 좋은 사람들이 내 옆에 있다는 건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그 난 새벽 감성에 이런 적도 있어.
어,
내 주위 친구들, 선배들 좋은 점을 싹 다 적어놓고
어,
아,
이 점을 배워야겠다. 이 점을 배워야겠다.
어, 어, 어,
이 점을 배워야겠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한 적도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나도 좀, 좀 적당히 빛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음, 어,
음,
생각으로 하루하루 살고 있어.
진짜 멋있다.
아, 너무 고마워.
어, 아 근데 일단 내 주변이 빛나는 사람들이 많구나를 느끼기도 힘들고 그 사람들처럼 되고 싶다고 느끼기도 힘들고 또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기 더 힘들단 말이야. 내가 너 오늘 처음 봤잖아. 근데 말하는 내내 나도 너한테서 그런 느낌을 받아. 너도 약간 좀 빛나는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이게 좀 막연한 거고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되게 약간 그러니까
빛나는 민서. 어.
아, 아 남사스럽다 진짜. 아, 씨.
아까 엄마 미소 있다 아니야?
아니, 난 네가 얘기 끝나자마자 또 이건 재현이가 좋아하는 얘기다. 이게 저번 게스트 때도 얘기를 하다가 재현이 취향 저격을 하는 게스트.
어, 아니.
아,
왜냐면 나는 약간 그렇게 사는 사람들을 너무 좋아하고 너가 말한 것처럼 나 스스로도 주변에 좀 빛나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으로 많이 살아. 뭐 재우도 그렇고 이론이도 그렇고.
음,
그래서 주변에 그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에 감사하면서 살고 있는데 근데 나도 너처럼 생각했던 적이 있거든.
음.
나도 뭔가 나는 이렇게 정체돼 있는 것 같은데 내 주변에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뭔가를 향해 나아가. 대학교도 가고 막 정말 성과도 내고 자기가 좋아하는 거 막 하면서 다니는 걸 보면서 되게 막 처음에는 내가 싫었어. 아, 나 왜 이렇게 살지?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
음,
내가 열심히 했는데 왜 이러지 하면서 약간 흑화한 거지. <laughs> 이 사람이 어? 아, 집안이 잘 살아서 아, 쟤는 운이 좋아서 이러면서 약간 약간 그런 미움이 생겼다가 나도 뭔가 너처럼 아, 내가 뭘 해야 되지?
음, 아,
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뭔가를 했단 말이야, 이것저것.
음.
그러면서 되게 내 자리를 찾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근데 어쨌든 너가 <laughs> 하는 말들 들으면서 내가 느꼈던 거랑 너무 똑같기도 하고 그리고 너가 그 자리에 되게 많이 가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 누군가도 분명히 널 보면서 되게 빛나는 사람이라고 느낄 거라고 생각하고 재우가 너랑 같이 여기 온 것도 너를 너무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느끼고 그리고 야, 내가 이거 죽을라 그러는데 <laughs> 야, 칭찬 감옥.
음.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어, 진짜 뭐.
아 진짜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아,
내가 뭐라고 뭐 이런 말 할, 아 이제 이거 보시는 분들이 아니 너무 돼 이러면 할 말은 없어.
어, 어.
그래서 나도 그냥 응애 새내기 일 학년이야 이제.
응애야, 응애.
나도 응애인데 같은 응애지만 이제 다 다른 응애의 말에 공감을 하고 있다.
지금까지 너가 인생에서 많은 경험들을 우선 했잖아? 너가 생각했을 때 너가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어?
나는 사실 아까 말했다시피 사람들한테 이쁨 받는 거 좋아하고 관심 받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반대로 어, 저 사람이 나를 별로 안 좋아하나? 같은 생각이 들면 좀 침울해지는 경향이 있어.
음,
어, 좀 쉽게 말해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좀 받는단 말이야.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년에 내가 다쳐서 입원을 했었는데 사실 그거는 내 실수로 입원한 거란 말이야. 나로 인해서 내가 입원함으로 인해서 연극 동아리에 피해를 줄 수도 있다는 생각에 아, 선배들이 아, 쟤는 왜 이번 달에 혼자 다쳐가지고 그러니까 정말 나의 실수로 인해서 다친 거거든.
그치.
그래서 선배들이 어, 쟤는 왜 혼자 저렇게 다쳐가지고 뭐 저렇게 피해를 주냐, 아, 쟤는 별로다 이런 식으로 뒤에서 얘기가 나올까봐 그런 걱정을 많이 했고, 그래서 나는 병원에 고민하면서 아, 나는 입원 끝나고 퇴원하고 나가면 연극 동아리를 그만둬야 되나? 나를 안 좋게 보고 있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이제 딱 퇴원하고 동아리에 돌아갔는데 정말 너무나도 고맙게도 따스한 환영단이 <laughs> 어, 나를 맞이해줬는데 어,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은 그냥 다 끝난 얘기니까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때는 정말 깊게 고민했고 나의 어떤 잘못이나 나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반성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꽤 많이 고민했었던 것 같아.
어, 어.
음.
어,
지금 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또 생각이 좀 더 발전됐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 당시에 너한테는 어, 해줄 말? 이런 거 있어? 있어?
되게 오글거리는데
어, 어. 아, 그러니까 올거리지 않은 말투로 해도 돼. 그냥 이랬으면 좋겠었어.
아, 근데 오글거려도 돼.
약간
왜냐면 우리 지금 충분히 오글거렸어.
아, 이미
아까 내가 매- 오글거림 찍어놨기 때문에 맥스를.
아, 칭찬 감옥으로 이렇게.
어, <laughs> 이제.
어, 지금 너가 들어온 동아리에는 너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좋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사람들의 너에게 나쁘게 대할 것이라고 걱정을 안 해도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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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 사람들을 믿고 다시 환영해주길 믿으면 된다.
음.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그냥 믿으면 된다.
음,
그게 단순하면서도 어려운데 사실 지나보면 그게 맞잖아.
그치, 어렵지. 그치.
어. 지금 얘기를 되게 많이 나눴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 기분을 이어가서 좀 추천할 만한, 추천해드릴 만한 그런 곡 있어?
음, 내가 고삼 때 되게 많이 들었던 노래가 있는데, 아이유의 라일락이라는 노래인데,
어,
음,
음,
어, 유명한 곡이니까 다들 아실 건데, 그게 내가 고삼 때 아이유는 스물아홉 살이었어.
어,
아이유가 이십 대의 마지막을 장식하면서 낸 곡인데, 나는 그걸 십 대의 마지막에 들으면서,
어,
어,
아,
어, 아이유는 이렇게 이십 대를 떠나보내는구나. 그리고, 그리고 그렇게 입시가 끝나고 대학에 입학했어.
음, 어,
이십 대가 펼쳐졌어. 그런데 이렇게 이런 대학생활도 하고 연극 동아리도 하면서 그런 꽃이 피는 날들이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이런 날들이 약간 아이유처럼 <laughs> 지나서 봤을 때도 어, 잘 살았다 이렇게 살 수 있도록 그런 용기를 주는 노래인 것 같아서 어, 좋아하는 노래야.
어, 음, 음, 음. 어, 나도 정말 공감 많이 된다.
아우, 좋다. 음,
그럼 오늘은 촬영 여기까지 할까? 하나, 둘, 셋.
둘, 셋.
고생하셨습니다.
맞습니다.